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어제 이천구 년식 대우 셀프로더 압착기 아웃리거 있는 거 판매했고요. 그러면서 요 차 기존에 구독자님이 쓰시는 거를 매입했습니다. 요 차량은 이천십사 년 시월 등록에 십오 년 형식, 그래서 십오 년 형식에는 좀 갈려요. 뭐냐면은 십오 년부터 유로 식스가 나오, 어, 요소수가 유로 식스에서 이백팔십 마력인데 요거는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는 이백칠십 마력입니다. 그래서 전차주가 이게 농기계 운반으로 쓰셨는데, 예, 장축 오 미터 삼십 쓰셨는데 아무래도 이런 농기계 하시면 요소수가 안 들어가는 게 좀 좋아요. 왜냐면 또 번거로운 부분이 있는데, 그래서 이 차는 되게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. 마력수도 이백칠십 마력에서 어, 현재 기준으로 해서, 그러니까 내년도 기준으로 해도 어차피 디피에프 대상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. 인기도 많고 키로수도 사만 팔천 킬로미터. 아무래도 예, 천안에서 오신 분인데 농기계 그쪽에서 왔다 갔다 쓰셔서 키로수가 되게 짧습니다. 십사 년 시월 등록했는데 지금 십, 잠깐만 팔 년 지났는데도 사만 팔천, 그러니까 일 년에 만, 몇천 킬로, 그러니까 농, 농사일 하시면 잠깐 잠깐 쓰신 거예요. 하시다가 이번에 셀프로더 긴 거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저희 걸 팔고 이거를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보시다시피 천안 쪽이다 보니까 이 충주인가 청주에 있거든요. 아, 충주! 아, 청주에 있는데 청주의 태건 특장에서 이제 자동차를 다루셨고 관리를 너무 잘했어요. 이게 지금 도색도 안 한 상태거든요. 요런 상태인데 약간 연식에 따른 부식이지. 이거는 제가 어차피 도색을 하면 되니까 갈빗대를 에이치빔으로 쫙 넣었어요. 여기서부터 끝까지. 그래서 중축에 아마 구, 공투 굴삭기 하시는 분들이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리지널 중축에 자동 사다리까지 달려 있어가지고 공투 하시는 분들 좀 괜찮은, 되게 매력적인 차 같습니다. 지금 타이어도 솔직히 왜 파셨나 의문 좀, 타이어 엄청 트레이드 장난 아닙니다. 여섯 개 모두 상태 A급이고요. 그냥 이 차를 뭐 이상 있어서 판매한 게 아니라 셀프 로더가 필요해서 그거를 사시고 요거를 정리하신 내용입니다. 아, 이런 상태인데 아직은 뭐 사용감이 있죠. 아무래도 쓰던 거고 아무것도 손본 상태가 아니에요. 근데 차가 엔진 소리가 너무 좋더라고요. 예, 이렇게 지금 요런 상태, 부식이 약간 이 정도 있는데 이건 연식에 따른 부식이니까 어차피 요거는 싹 센, 딱 작업해가지고 깨끗하게 합니다. 갈비대 쭉 넣고, 어, 타이어 아주, 아주 깨끗해요. 지금 여기도 갈비대 쭉쭉 빔으로 넣어가지고 혹시 오 미터 삼십 정품 중축 이백칠십 마력짜리 사만 팔천 킬로미터 필요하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자동사다리로 달려있기 때문에. 그래서 혹시 요 차는 아직 상품 확인 전인데 아마 제가 영상을 올리면 많이 연락을 주실 것 같아요. 광고는 아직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오늘 도색 한번 할 건데 혹시나 미리 좀 이런 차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빨리 연락 주십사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는 거고요. 혹시 오 톤 중축에 자동차에 달려있는 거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한샘트럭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